네, 이제 들어갈 건데 제 친구가 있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아랍에미리트 야스 아일랜드 제이나인데요. 이제 여기부터 시작하면은 거실이 있고요. 여기 밖으로 나가면 베란다가 있는데 저기 바로 밖에 공항이 있기 때문에 아주 소리가 커서 그게 또 하나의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여기로 가면은 여기는 부엌이고요. 여기 view를 보자면 여기 바로 앞에서 페라리 월드가 보이는데 여기에서 롤러코스터들이 저기에 보이고 저기 여기에서 페라리 월드 안에는 세상에서 가장 빠른 롤러코스터 포뮬라 로사가 있는데요. 거기에서 지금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여기 하나 더 있는데 여기는 화장실.
여기도 있는데.
화장실.
그다음에 여기는 아예 안 쓰는 방.
여기는 아예 안 쓰면 여기 같이 오면 돼.
네. 여기는 이제 화장실이네요.
그다음에 여기는 또 화장실.
다시 보여줄 볼게.
그다음에 여기는 그냥 엄마 화장하는 계단 보이는데요.
엄마 화장하는데. 여기도 안 쓰는
계단을 사용해서. 근데 계단이 아주 길어.
올라가도록 합시다.
맨날 이거 10번.
요즘 불편한가요? 계단 타면서?
네, 아주 불편합니다. 여기 책 가지러 가야 되는데 하루에 최소 10번은 가야 돼요. 여기부터 시작하면은 여기가 저희 잠자는 침실인데요. 습기가 많이 없기 때문에. 그다음에 여기로 가면 또 여기 옷장이 보이는데요.
네, 되게 옷이 많네요.
옷이 아주 많습니다. 여기로 가면은 살짝 더럽긴 한데 놀이방이 있어요.
네, 지금 루피 씨가 뚫어지게 책을 찾아보네요.
책을 뚫어버릴 기세로. 여기에는 장난감인데요. 아마 장난감 그리는 이 상자가 가장 좋은 걸로. 상자가 너무 많아.
네.
책도 많고요.
여기 보시면 공부하는 방인가 봐요. 공부하는 방.
네, 여기 탁자에서 공부도 하고 뭐 만들기도 하고 여기에 자기 트레이들이 있습니다.
저기에는 또 침실이 있네요.
여기는 저희 아빠 침실인데요. 아빠가 주로 여기에서 자는데 지금 회사에 가 있어서 그렇고요. 제 여기는 화장실인데요. 여기는 별로 사용을 안 합니다.
네.
근데 저쪽 문이 뭐예요? 제가 제일 궁금한 건데. 저쪽 문.
여기 문은 저도 잘 모르는데 밖으로 통해요. 어? 갑자기 미스터리. 저도 잘 몰라요.